일 번 오십 퍼센트. 일 번 그대로. 음, 일 번 그대로. 와우. 아이, 합이 오, 십일에. 아, 근데 옵션이 다 맛이 없네.
하하하하.
음,
오늘도 좋은 하루입니까?
다른 좋은 보기. 아, 반갑습니다, 류경님.
오, 기소다.
네, 일 번 기소. 음, 너무 좋고. 이 번 지능 연성. 이 번 그대로. 아, 대성 너무 좋고. 근데 또 옵션이 안 나왔고, 이 번 그대로. 질서 이 단계, 삼 단계, 조언 플러스. 와, 삼 번 플러스 지능 물약 다 왔습니다. 아, 대성공 너무 좋아. 합 십이 다 왔다. 일 번 물약 플러스 합 십삼 다 왔어요. 다 왔어요. 이제 육 회 삼두루 설계 좀 애매하네. 삼 번 갑니다. 삼 번 무공 플러스. 네. 삼 번 무력화 백. 네. 네. 삼 번 지능 오십 퍼센트 슈팅. 자, 기계송 푸시 삼 번에서 무공 봉인 물약 마무리 치고 소진 끝.
어?
야, 이 번 최하 단계를 다른 거 잠시만요. 이, 이거 다 왔거든요 이제.
아니야, 해도 충분해. 어, 해도 충분해.
자, 이거 다 왔거든요.
음.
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?
잠깐만. 무력화랑 지금
삼, 삼 번 해도 되는데, 음, 지금 계산 좀 할게요.
아니야, 아니야. 이 번, 이 번, 이 번.
일, 이, 삼. 이거 그냥 이 번하고 마무리 칠게요. 이 번. 네. 물약 들어가면 끝이에요. 그렇지. 이제 지능 연성 이 번. 자, 물, 무력화 봉인. 이, 아, 잠시만요. 다른 좋은 보기.
아니야. 삼 번, 삼 번, 삼 번.
이, 삼 번에서, 이, 삼 번에서 무력화 봉인해요.
어.
아니요, 생추. 아, 잠, 아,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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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삼 번 맞아요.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삼 번이, 삼 번이 맞아. 삼 번이 맞아. 삼 번이 무조건 맞아.
네. 그 다음 이제 다른 좋은 보기 이 플러스 일, 최하 플러스 일 끝.
이제 롤.
다른 좋은 보기 일 번 끝. 일 번 무력화 봉인.
오케이.
상위 십 끝.
축하해.
아, 축하드립니다, 선생님. 엘 사십입니다.
음. 나,
감사합니다.